유병자 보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유병자 보험은 질병이 있는 사람들이 가입할 수 있는 보험인데 증권에 간편보험이라고 적혀 있으면 아, 내가 유병자 보험에 가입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반 보험은 병력이 없거나 설사 병력이 있어도 인수가 가능한 사람들이 가입할 수 있는 보험인데 예전에는 고지혈증 또는 고혈압 약을 먹게 되면 가입이 안 됐었거든요. 계약자 입장에서는 보험에 가입하고 싶어도 안 받아주니까 불만이 너무 커졌고 그래서 일단 병력을 숨겨서라도 가입했었던 분들이 많습니다. 보험사 입장에서는 물론 아파서 약을 먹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예방 목적으로 약을 먹는 사람들까지 거절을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의 계약을 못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험회사에서 어떤 결정을 내렸냐? 그래, 약을 먹어도 큰 병력이 아니면 받아줄게. 대신에 보험료는 비싸니까 가입하고 싶은 사람들은 가입을 해라 라고 만든 게 유병자 보험입니다. 일반 사람들에 비해 병에 걸릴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보험료가 비싼 건 당연한 건데 최근에는 유병자 보험도 보험료가 많이 저렴해졌습니다. 부담보는 특정한 부분을 보장해주지 않는다는 의미인데 유병자 보험은 부담보가 없다라는 게 장점이에요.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많이 아는 대장용종 제거 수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장용종 제거를 하고 일반 보험에 가입을 하면 보험료가 할증되고 3년이면 3년, 5년이면 5년 부담보가 잡히게 되는데 유병자 보험으로 가입을 하게 되면 부담보 자체가 없습니다. 예전에는 유병자 보험이 너무 비싸서 일반 보험에서 할증이 된다고 하더라도 일반 보험에 많이 가입을 하셨었는데 유병자 보험이 저렴해져서 오히려 부담보 없이 유병자 보험으로 가입하는 게 계약자들한테는 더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왜 유병자로 가입해야 돼? 라는 생각으로 유병자 보험에 대해서 거부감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 병력이 일반 보험으로 가입이 되는지 유병자로 가입하는 게 유리한지를 잘 확인해 보시고 결정하시면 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